이번 운동은 bent over reverse fly라는 동작입니다. Bent over라는 동작은 이렇게 상체를 수그린 동작을 말을 하고요. 리버스라고 하는 동작으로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그 동작을 하시는데 보통은 팔을 뭐 옆으로 벌리거나 하는데 이제 팔에 회전을 조금 이렇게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그냥 물살을 좀 이렇게 가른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손도 옆쪽을 좀 보게끔 만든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끔 만들고요. 그 상태에서 물살을 뒤쪽으로 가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거, 가슴이 먼저 펴진 상태에서 날개뼈를 모아주고 그 다음에 팔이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움직임에 대한 순서가 정확하게 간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힌지 상태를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열고 날개뼈를 당겨주면서 그대로 팔까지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등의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많이 좋으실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벌린 상태에서 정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쭉. 이 상태에서 힙힌지라는 자세를 잘 잡아주시고 날개뼈를 모은 상태에서 팔까지 정확하게 모아주시면 됩니다. 내려가실 때는 팔부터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. 팔을 다 풀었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 날개뼈를 놔주시고요. 예, 팔까지 이렇게 안쪽으로 좀 말아주시면 됩니다. 둘, 그렇죠. 이렇게 하시면 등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후면 삼각근이라는 근육과 팔꿈치를 펴고 있기 때문에 삼두근이라는 친구들도 함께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. 이제 여기서 움직임을 시작할 때 항상 하체에서 힘을 발생하기 시작해서 상체로 연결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살짝 무릎을 펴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두 개만 빠르게 연속 동작으로 해보실게요. 하나, 쭉 하고 바로바로 내려갑니다. 예. 다시 둘, 쭉. 예.